불어전에서 모든 메소를 탕진해버린 나가노. 물약은 이전에 사뒀던 라면이 많이 남았지만 이번에 새롭게 가볼 사냥터에서 메소가 조금 필요하기 때문에 그동안 모아뒀던 파일을 팔아서 긴급 수혈을 해줬습니다. 바로 물약 보충부터 해줬는데요. 처음엔 장어구이 먹으면서 물약 손컨을 해볼까 했었는데 그냥 라면 먹는 게 편해가지고 결국 사놓고 쓰진 않았네요. 아무튼 맑은 물까지 채워넣고 200만 메소가 남았습니다. 이 정도면 당분간은 거뜬하겠네요. 그리고 사냥 시작하기 전에 공식 도핑인 사이다작을 해줄 건데 아무리 돌아봐도 아쿠아리움엔 해외여행 NPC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백초마을로 간 다음 학을 통해서 무릉까지 왔습니다. 동선이 아주 레전드죠. 슈아마을에 와서 사이다작을 하고 있었는데 뉴비 같아 보이는 분을 발견했습니다. 어딘지 헤매는 게 <laughs> 귀엽더라고요. 지름길도 당연히 모르실 것 같아서 알려드렸죠. 저도 처음에 왔을 때 다른 분이 알려주셨는데 그게 벌써 몇 달 전이네요. 사이다까지 가득 쟁여놓고 이제 만반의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가볼 사냥터는 요즘 아주 핫한 위험한 바다 협곡, 바로 오징어잡이에요. 샤프아이즈 버프를 받아서 딜뻥이 된 채로 잡기 때문에 궁수, 표도 같은 원거리 딜러들에게 희망과 같은 곳이죠. 오징어는 메랜 디코파티랑 원양어선 같은 오픈톡 파티가 있는데 먼저 디코팟으로 와봤습니다. 피크 시간대에는 채널 뚫기가 진짜 힘들어서 새삼 메랜 유저 많다는 게 체감되더라고요. 겨우겨우 파티원 전원이 다 모였고 오징어 팟은 샵비랑 신비를 따로 내야 합니다. 샤프는 레벨 따라 비용이 오르고 여기는 샤프 20팟이라 40만 메소네요. 신비는 거의 10만 메소 고정인 것 같습니다. 무슨 샤프 비용까지 내야 하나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사실상 이게 쩔이라고 보시면 돼요. 샤프가 있는 궁수들은 굳이 여기서 적은 경험치를 먹으면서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메소를 받으면서 샤프도 써주고 아주 많은 양의 젠을 쳐줘서 경험치까지 공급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샤프 궁수를 보통 선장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렇게 총 50만 메소를 내고 시작했고 여기는 92레벨부터 가능한데 저는 레벨이 낮은 편이라 4층을 잡습니다. 선장이 5층을 가고 약한 순서대로 4층, 2층, 1층, 3층 이렇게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물속이라 아주 빠르게 모일 수 있어서 버프는 다같이 모여서 받습니다. 프리는 진짜 제자리에서 10만 딸깍하면 되니까 완전 꿀통이네요. 이래서 사람은 기술을 배워야 하는 건가. 이번에 레인저로 샤프는 처음 받아보는 건데 와, 체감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샤프아이즈 하나가 진짜 어마어마한 차이를 보이더라고요. 괜히 샤프샤프 하는 게 아니구나 싶었네요. 평소에 못 보던 데미지가 뜨니까 감탄도 나오고 뽕맛에 아주 사냥하는 맛이 제대로였어요. 게다가 이제 오징어들은 몸박만 조심하면 마공은 엄청 약합니다. 그래서 물약값도 아주 적게 들고 신비랑 샵비를 내고 해도 내는 메소가 거의 멘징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보라색 오징어가 장공 60%도 주니까 뭐 먹기는 힘들겠지만 이런 득템 자체가 있으면 나름 또 기대하는 맛이 있죠.
진짜 무자본이나 저자본에게 딱인 사냥터가 아닌가 싶었습니다. 한 타임 끝나고 경험치도 봤더니 대략 318만 정도 먹었더라고요. 듀파나 불캔, 숟갈 같은 곳이랑은 진짜 비교도 안 되게 경험치를 잘 먹습니다. 메소도 보니까 순매소만 50만을 벌었고 라면은 100개도 안 썼네요. 물약값도 적게 드는데 경험치도 준수해서 진짜 추천할 만합니다. 바로 이어서 한 타임 더 했고 99 레벨업까지. 소소하게 상점형 장비템도 2개 먹었네요. 리플에 비하면 장비도 잘 뜨는 편인 것 같아요. 처음 들어온 파티에서는 22%까지 찍어줬고 이번에는 원양어선 오픈톡팟을 와봤습니다. 최근에 이용하고 있는 유명한 오픈톡방인데 진짜 파티 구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안 써보신 분들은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네요. 아주 아주 강추입니다. 오픈톡 파티는 규칙이 무조건 파티원을 선착순으로 받고 자리 배치는 수공순으로 하는데 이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구하니까 파티 구하는 스트레스가 현저하게 적어졌고 저스펙도 부담없이 갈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샤프 20팟이고 전이랑 똑같이 40, 10, 총 50만 메소를 냈습니다. 제가 제일 약해서 4층을 배정받았네요. 처음 왔을 땐 물속이라 그런지 살짝 불편했는데 슬슬 익숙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4층 자리는 활치기를 안 하려면 이렇게 위아래로 수영하면서 strafe를 쏘는 게 포인트죠. 전사를 하다가 궁수를 하니까 원거리 사냥이 너무 편하기도 하고 요즘 사냥이 너무 즐겁습니다. 다음 날에도 오징어잡이 배를 탔고 샤프 10파티였는데 평균 레벨이 높아서 그런지 신기하게도 샤프 20파실 때랑 경험치가 비슷하더라고요. 두 타임에서 100레벨을 찍었고 실버호크도 이제 21레벨입니다. 100레벨에 실버호크도 찍혔으니 경쿠 태우러 다시 리프레로 갈 때가 됐네요. 그래서 이번에 경쿠를 쓸 사냥터는 불타는 숲입니다. 오늘도 친구 찬스를 이용해서 불숲 제네쩔을 받아보려고요. 여기는 위쪽에서 제네시스나 블리자드 같은 광역기를 쓰고 손님은 아래쪽에서 한 마리씩만 잡으면 되는 아주 편하디 편한 쩔이죠. 가격은 비숍에게 받으면 한 타임 300만 메소고 썬콜에게 받으면 260만 메소 정도 합니다. 썬콜은 심이 없어서 priest 한 명을 무조건 끼워야 하는데 이러면 먹는 경험치가 적어져서 쩔비가 조금 저렴해지는 거죠. 파티 경험치를 먹을 수 있는 100레벨부터 올 수 있는 곳이고 한 마리씩만 잡기 때문에 스펙 컷은 그다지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궁수는 매를 소환하면 무한 스턴이라 물약도 거의 안 먹어서 아주 꿀통이더라고요. 옆에 표도는 계속 맞으면서 하는 걸 보니 처음으로 궁수가 낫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진짜 완전 제자리 사냥이었고 불어전 쩔 받을 때에 비하면 천국이 따로 없었습니다. 누워서 과자도 먹고 유튜브, 넷플릭스도 보면서 해도 되겠더라고요. 메소만 있었으면 120까지 그냥 이것만 하고 싶을 정도였죠. 경쿠까지 먹으니까 한 타임도 끝나기 전에 레벨업을 했고 경험치는 1시간에 대략 1020만, 경쿠 없으면 510만 정도 됩니다. 불어전 4인쩔보다 경험치도 잘 먹고 물약값 생각하면 메소도 훨씬 덜 쓰니까 이제 불어전은 갈 이유가 없어졌네요. 이어서 경쿠를 쭉 써줬고 102 레벨업까지 했습니다. 역시 제네쩔, 경험치 오르는 게 이래도 되나 싶네요.
그리고 장비도 2개나 먹었습니다. 한 마리만 잡는데도 이렇게 먹는 걸 보면 참 신기하단 말이죠. 그렇게 경쿠 10장을 맛있게 쓰고 다시 오징어잡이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이번 파티는 매용도 20이라 스공이 2500을 돌파, 샤프 20에 매용 20까지 너무 달달했습니다. 레벨도 올라서 4방컷까지 나니까 잡는 게 훨씬 수월해졌어요. 그리고 오징어에서 처음으로 죽기도 했는데 몸박이 꽤 아파서 자동 물약 설정을 더 높게 잡았어야 했네요. 피통이 낮아서 물약이 로스나는 게 아깝지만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전사를 하다 와서 그런지 더 아깝게 느껴지더라고요. 오징어 잡고 103 레벨업. 진짜 금방금방 올리네요. 경쿠를 다 쓰니까 새로 경쿠 이벤트를 또 해서 쩔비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오징어에서 경쿠를 먹기는 아쉬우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메소를 벌어야 할지 고민을 하다가 마침 아쿠아리움에 장공캐가 있길래 이거다 했죠. 먹물이랑 shark's fin이 필요한데 먹물은 오징어를 하도 잡아서 넉넉하게 있고 shark's fin은 팔라딘으로 모아줬어요. 그냥 재료만 가져다 주면 장공 10퍼를 주는 개꿀 퀘스트였습니다. 두 캐릭 다 깨서 장공 10퍼 2장이 생겼네요. 장공은 개당 350만 메소에 팔았고 쩔비 마련도 됐으니까 경쿠를 또 맛있게 쓸어 가봅시다. 비쇼 파티로 왔고 한 타임에 300만 메소입니다. 썬콜 파티도 궁금하긴 한데 막 땡기진 않는달까요? 혹시 받아보신 분 있으면 댓글로 후기 한번 남겨주세요. 그렇게 불숲절을 또 받아줬고 104 레벨업, 105 레벨업까지 했습니다. 편하고 빠르게 올리니까 여기에 이미 중독된 것 같네요. 매주 경쿠 10장씩 주니까 이거 끝나면 또 쩔비를 마련해야 하는데 이제 메소를 어떻게 벌어야 할지 고민입니다. 두 타임 받았고 경쿠 2장 남은 건 다음 경쿠에 이어서 받으려고요. 남은 빚도 갚아야 해서 팔라딘으로 열심히 파밍기도 찍고 있는데 슬프게도 득템이 아직까지 없거든요. 그래서 팔라딘 영상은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가 아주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